안녕하세요. 청담동 뷰티 파라다이스 V&MJ피부과 성형외과의 이병두 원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요소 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시나요? 이 생명의 필수적인 것, 바로 산소입니다. 오늘은 숨만 쉬어도 노화가 예방이 되는 V&MJ의 고압산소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저희가 일상생활에서 숨을 쉴 때는요, 대기 1기압에서 21% 농도의 산소를 호흡하고 있는데요. 고압산소 치료기는 대기보다 2배에서 3배 정도 높은 2기압, 3기압으로 100% 고농도 산소를 마실 수 있도록 만든 의료기기입니다. 원래는 일산화탄소 중독이나 잠수병 환자를 치료하는 목적으로 사용이 되었는데요. 최근에는 이 고압산소 치료 효과로 체내의 세포 자연사가 유의하게 지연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게 되면서 항노화, 안티에이징 목적으로 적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고압산소 치료의 효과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생리적인 효과이고 다른 하나는 2차적으로 발생하는 약리적인 효과인데요. 이 둘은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해하시기 쉽게 설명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볼게요. 이 생리적 효과라는 것은 흡입하는 산소 분압을 증가시킴으로써 더 많은 산소를 체내 조직세포에 공급할 수 있게 되는 것인데요. 이는 저산소증, 허혈과 같은 산소 요구량이 많아진 상태를 해결함으로써 세포 호흡을 정상적으로 유지시켜 주는 겁니다. 약리적인 효과라는 건 말 그대로 산소가 다양한 기전을 통해서 약물처럼 몸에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예를 들면 고압산소 치료 효과로 인해서 2차적으로 혈관이 새로 생성이 되도록 촉진이 되고 조직 부종이 감소하고 체내 면역 체계가 활성화되는 효과를 말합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생기죠. 왜 일반 대기 중에도 얼마든지 많은 산소를 굳이 고분압으로 마셔야 될까요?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산소라는 기체는 인간 생존에 필수적인 기능을 하는데 꼭 필요한 에너지를 만드는 절대적인 역할을 하는데요. 호흡을 통해서 마신 산소가 동맥혈에 녹아서 세포까지 전달이 되고요. 이 산소 대부분은 적혈구 안에 헤모글로빈이라는 단백질에 결합이 돼서 조직까지 운반이 되게 됩니다. 나머지는 적혈구가 둥둥 떠다니는 액체인 혈장에 녹아서 운반이 되고요. 헤모글로빈을 통한 산소 운반 능력은 이미 정상 기압에서도 한계에 꽉 차 있는 상태인데요. 그런데 고압산소 치료기를 통해서 고분압 산소를 호흡을 하면 바로 이 혈장에 녹아드는 산소의 양에는 제한이 없이 계속해서 녹아들게 됩니다. 특히 이 혈장에는 적혈구가 물리적으로 통과하지 못하는 작은 모세혈관과 말초 조직에도 산소를 공급을 해드릴 수 있고요. 헤모글로빈 대신에 혈장에서 우선적으로 산소가 추출이 된다는 점에서 평소 산소 공급이 힘들었던 조직의 세포까지 산소를 전달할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고압산소 치료를 하면 평소 부족했던 산소 공급량이 해소가 되거나 추가된 여분의 산소가 약물처럼 체내에 작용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고압산소 치료가 항노화에 효과가 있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고압산소 치료에 의한 인체 내에 발생하는 생화학적인 변화가 있는데요. 사람이 생존하기 위해선 산소가 절대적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희 몸에는 산소가 떨어지는 것에 대한 방어 기전이 이미 다양하게 존재합니다. 예를 들면 체내에 산소가 부족하게 되면 다양한 기전을 통해서 혈관이 새로 만들어지도록 자극이 되고 줄기세포가 증식되기 시작하는데요. 이 줄기세포가 다양한 조직으로 분화될 수 있도록 자극이 바로 유도가 되는데요. 이때 필요한 유전자의 발현과 대사작용의 변화가 바로 저산소 상태에 의해서 유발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원장님, 좋은 효과가 저산소 상태에 의해서 유발이 된다고 하셨는데 고압산소로 치료를 한다고요? 라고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고압산소 치료 프로토콜 대부분은 높은 기압에서 100% 산소를 공급을 하다가 다시 일반 농도 산소를 22%를 중간에 흡입하는 에어 브레이크가 들어가게 되고요. 더불어 환자가 지속적으로 그리고 수차례 고압산소 치료를 받게 되면 높은 농도의 산소와 대기압의 일반적인 산소 농도로 변화를 반복적으로 경험을 하게 되면서 세포는 상대적으로 고산소 상태와 저산소 상태에 왔다 갔다 놓이게 되는 것이죠. 이런 변동은 실제로 저산소로 인한 체내 손상을 유발하지는 않지만 산소 부족 상태에 놓였을 때 나타나는 똑같은 자극을 유도함으로써 다양한 대사 매개체와 세포 수준의 메커니즘의 변화를 일으키게 되고, 이를 바로 과산소, 저산소 역설이라고 불리는데요. 고압산소 치료가 가지는 항노화 안티에이징 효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고압산소 치료를 항노화 치료에 접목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는요. 바로 산소가 줄기세포의 증식과 분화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줄기세포라는 용어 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줄기세포가 항노화와 무슨 상관인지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제가 설명드릴게요. 줄기세포는 다양한 유형의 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가진 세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액과 면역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조혈줄기세포가 있고요. 피부 상피로도 분화할 수 있는 기저세포, 뼈, 연골, 근육, 지방세포로 분화할 수 있는 중간엽 줄기세포가 있어요. 또 뇌의 영역에 존재하면서 뉴런을 새로 생성시킬 수 있는 신경줄기세포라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줄기세포라는 거는 굉장히 다양한 분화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 세포 자체로도 다양한 질환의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항염증 작용도 같이 갖고 있습니다. 저희가 저산소 환경에 노출이 되면 줄기세포가 증식하고 이동하고 분화하는 과정이 유도되면서 혈관 신생 및 항염증 효과를 나타낼 수 있고요. 반대로 과산소 노출을 통해 충분한 에너지를 줄기세포에 공급을 하면서 증식과 분화에 대한 더 적합한 환경을 저희가 조성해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고압산소 치료에 대한 여러 연구에서 줄기세포의 증식과 동원에 대한 효과가 입증이 되었습니다. 실제 2020년도에 야핏과 다른 학자들이 국제학술지인 에이징에 발표한 논문에서 약 만 64세 이상의 기저질환 없는 건강한 성인 35명을 대상으로 고압산소 치료를 60일간 진행을 했는데요. 염증과 면역력을 담당하는 NK세포, T세포, B세포의 염색체에서 텔로미어의 길이가 최대 37% 이상으로 증가가 되었고, 이 면역세포 중에서 곧 자연사할 노화세포의 수가 최대 37% 이상 감소된 것으로 확인이 되었어요. 이 텔로미어라는 거는 세포 염색체 말단에 존재하는 DNA 염기 서열인데요. 세포 분열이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이 텔로미어의 길이는 점점 짧아져서 결국 소실이 되게 되고, 소실이 되면 이 세포는 자연사에 이르게 되는데요. 그래서 바로 이 텔로미어의 길이가 세포의 수명을 조절하는 계측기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 연구 결과가 발표가 되면서 고압산소 치료를 항노화에 적용하는 흐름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추세고, 저희 V&MJ에서도 적극적으로 발빠르게 도입을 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가압이 시작되고 해당 기압까지 도달하게 되면 지정된 시간만큼 산소를 마시면서 치료를 받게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간단한 치료처럼 느끼실 수 있겠는데, 저희 V&MJ에서는 고압산소 치료 역시 커스텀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고압산소 치료는 일반 대기보다 높은 기압에서 고농도의 산소를 마시는 치료 방식이기 때문에 산소 독성이 발생할 수 있고 귀 평형기관의 압력 손상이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목적에 맞는 기압과 산소 농도 그리고 치료 시간을 저희가 조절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 V&MJ 고압산소 치료는 한 가지의 프로토콜을 짜놓고 모든 고객님들에게 동일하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고객님들이 필요로 하는 효과에 맞게 커스텀 플랜을 적용을 하는데요. 각자의 치료 목적에 맞게 기압을 조절하고 효과가 나올 수 있는 치료 시간을 정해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더욱 정교한 고압산소 치료가 가능하게 됩니다. 당연히 모든 고객분들이 같은 목적으로 고압산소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커스텀 고압산소 치료를 받았을 때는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겠죠. 저희 V&MJ는 정확한 상담을 토대로 나에게 맞는 고압산소 치료 플랜을 세우고 있는데요. 사실 이 과정들이 병원의 입장에선 정말 번거로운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고객님들의 만족도를 생각한다면 한 분 한 분 정성을 다해 맞춤 치료를 해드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특히 고압산소 치료가 안티에이징에 좋다고 알려지면서 최근에 새로 도입한 곳이 많아지고 있죠. 그런데 모든 분들이 꼭 확인하셔야 할 것이 고압산소 치료라고 하더라도 의료기기 고압산소 체임버가 아닌 가정용 비의료기기 소프트 체임버를 사용하는 경우들도 정말 많거든요. 고압산소 치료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마시는 1기압보다 2배에서 3배 높은 기압으로 올라가야 이 치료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의료기기가 아닌 소프트 체임버는 최대 기압이 1.3까지만 올라가기 때문에 고압이라고 할 수가 없고요. 또 이 기압에 마시는 산소는 치료 효과도 없어서 비용과 시간만 낭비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고압산소 치료가 너무 비용이 저렴하다면 치료에 이용하시는 고압산소 체임버가 어떤 모델인지 꼭 확인하시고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고압산소 치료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제가 정리해드리자면 고압산소 치료는 항노화와 안티에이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치료인데요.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아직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이 남아있어요. 고압산소 치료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영상을 제작해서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지금까지 V&MJ 피부과 성형외과의 이병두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